안녕하세요. 리우 패럴림픽 수영 금메달리스트 조기성입니다. 연초에 시작된 코로나가 어느덧 1년이 다 되어갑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여러분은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저는 도쿄 패럴림픽을 앞두고 매일 집에서 개인 훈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소중한 일상을 되찾기 위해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계십니다. 이럴 때일수록 방역수칙을 준수하고 긍정적인 생각과 희망의 말을 전하며 함께 코로나를 이겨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바깥 활동이 어려운 요즘 체력이 약해지기 쉬우니 여러분도 집에서 가벼운 운동을 통해 건강을 챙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가올 도쿄 패럴림픽을 위해 저를 포함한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들 모두 국민 여러분 성원에 보답할 수 있도록 열심히 훈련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선수단 많이 응원해주세요. 우리 모두 함께 스포츠를 통해 코로나를 이겨냅시다. With Sports, Without Corona. 이상 장애인 수영 국가대표 조기성이었습니다.